자, 이어서 지금 그 이하상 변호사죠. 권우현 변호사, 이하상 변호사와 관련돼서 오늘 이제 이진관 부장 판사가 재판 중에 뭐 엄격하게 이 문제는 법적으로 다루겠다라고 했는데 그 내용 잠깐 소, 소개해 주십시오.
네, 그 이전에 그 감치와 관련돼 가지고 이진관 부장이 이제 십오 일이라는 형을 내렸습니다. 근데 그 구치소에서 제대로 인적사항이 밝혀지지 않아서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이진관 부장이 오늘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진관 부장은 저번에 있었던 이제 강계 그 부, 부처들과 이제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뭐 인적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더 특정을 해가지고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한편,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지지자 한 명이, 한 명에 대해서도 인적사항을 확인하려고, 확인을 하겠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감치가 중단되어 있던 사람에 대해서는 감치 결정 십오 일의 감치 결정 구치소 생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하상, 권우현 두 변호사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를 적극적으로 실행하겠다라고 오늘 분명하게 이제 이진관 부장판사가 밝혔습니다. 그리고 법정에서 소란을 피웠던 그 사람에 대해서도 자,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라고 한 것이고, 본인의 에 대한 법적 이제 법정 모독 행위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조치를 취해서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으니 이진관 부장 혹시라도 심리적으로 위축돼 있을까 걱정했는데 단호하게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또 안도하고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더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한 가지로 좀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당시에 그 지지했었던 윤석열의 지지자가 윤석열님 뭐 지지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하고 퇴정을 당했었단 말이에요. 당시에 등치가 상당히 큰 남성분이었고 키는 한 중간 정도 됐었고 피부는 좀 까무잡잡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적사항을 이제 특정한다고 하길래 좀 생각이 나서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래서 이제 결국 서울구치소와 이것이 법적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 감치라는 것은 결국 인적 사항, 사항이 완벽하게 어, 드러나야 하느냐 아니냐라는 것에 대한 논란은 일단 이진관 부장판사는 하지 않겠다. 그리고 대신 인적 사항을 지금 더 파악을 해서 감치를 실행하겠다라고 이제 하고 있으니까 어찌됐든 이제 서울구치소가 왜 승인타는 이유로 풀어줬는지에 대한 것도 일단락이 될 텐데, 이 과정에서 이하상 변호사, 권의현 변호사가 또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오늘 현재는 지금 이하상, 권우현 변호사가 김용현 재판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본인들도 오늘 이제 오후에 이진관 부장 판사의 그 결정에 대해서 각각 견해를 밝힐 것으로 보는데, 그것은 저녁에 오늘 그 역전 용사들에서 이제 우리 강지호 기자 다시 모시고 얘기 추가적으로 나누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분 뉴스 강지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